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들 마예준의 스케치북 시즌2 특별 1일 MC 또 감동란님께서 이렇게 또 나와주셨습니다.
보조 MC로 나온? 네네.
박수! 왜 이렇게 확대됐어 이거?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아무튼 여러분들 대망의 시즌2, 예, 우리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겁니다. 예, 시즌1 때 이제 진짜 열화와 같은 성원을 좀, 예, 이렇게 받아서 시즌1이 참 잘 마무리가 됐었어요. 근데 이게 저도 좀 이제 시즌2를 빨리 좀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하필이면 좀 마영병 이렇게 좀 하는 바람에 거기에 이제 몰빵을 좀 하다 보니까 예, 시즌2가 조금 이렇게 밀렸는데 그래도 이렇게 예, 잘 좀 게스트분들 섭외가 다 완료돼서 스케치북 시즌2를 좀 이렇게 오픈할 수 있게 됐습니다. 모든 건 여러분들의 다 응원 덕분이죠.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예, 예.
오늘 준비하신 컨텐츠가 이제 스케치북이라는 컨텐츠가 이제 다 음악 BJ들 모아놓고 이제 같이 이제 대결 구도로 노래도 하고 이제 힐링하는 그런 고품격 컨텐츠 아니겠습니까?
예. 그쵸. 네. 네. 맞죠? 정확하게 캐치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또 이제 여기 막상 댄스 시그가 없지는 않다고 하길래 여러분 좀 쏴주시면 저도 추긴 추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아, 그쵸. 이게 원래는 이제 고품격 음악 방송이다 보니까 이게 좀 댄스 시그나 이런 걸 좀 빼려고 했는데 특별 MC로 감동란님께서 나와주셨기 때문에 또 춤 워낙에 잘 추시잖아요.
<laughs> 아유, 막 잘 추는 건 아니고요. 이제 제가 가진 것을 잘 활용할 줄 아는 그런.
예. 따봉. 원래 진짜 감동란 하면은 진짜 의리의 여캠이잖아요. 어제 얘기했죠?
어떤 걸요?
그 나와달라고.
네, 어제 저녁에 방송하고 있는데.
근데 진짜 저, 예? 아, 방송 중에 그랬나요?
예.
근데 바로 그냥 오빠 나갈게요. 그냥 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쵸, 우리 예준 오빠가 여러모로 이제 제가 감동아리 크루 활동하는 동에 이제 도와주신 점도 많고 저희 멤버도 두루두루 챙겨주셨는데, 아, 이럴 때 은혜를 갚아야지 또 언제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예. 예. 아, 근데 진짜 너무 감동 먹었어요. 진짜. 왜냐면 이게 솔직하게 여러분들 하루 전에 얘기하는 게 나도 말도 안 되는 진짜 실례죠.
<laughs> 진짜 말도 안 되긴 했어요.
예, <laughs> 예, 실례인데, 예, 아무튼 좀 그랬는데도 이렇게 나와줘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알잖아요, 여러분들.
예.
예, 받은 만큼 전 2배, 3배, 10배로 돌아가는 거. 예, 전 진짜 여러분 받은 만큼 그 이상 하는 남자죠.
<laughs>
오늘 방송 잘 마무리하시길 예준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오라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저 혹시 어떻게 kick drum 베이스 한번 쳐도 될까요?
예. 예, 틀어, 틀어, 틀어.
아, 네. 잠시만요.
틀어.
Kicks.
예?
Kick, kick, drum, bass. Kick, drum, bass. Kick, kick, drum, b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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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ss.
아, 예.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농구공 두 개를 이렇게. 마예준 스케치북 좀 임하는 각오 한번 좀 들어보고 가죠.
저의 각오요?
예, 오늘 좀 어떤 식으로 좀 게스트분들의 음악을 좀, 아, 노래를 좀 들으실 예정인지.
아, 감상할 예정인가.
예, 예.
뭐 아무래도 노래를 감상하는 포인트는 뭐 가창력이라던가 감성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좀 많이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맞죠?
저 자체가 음악적인 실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감성을 위주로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성 위로.
얼마나 감정이입이 많이 되었느냐, 가사 전달을 잘하느냐 그런 부분으로 한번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저는.
예.
네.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좀 컨텐츠 간략하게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스트 한번 모셔볼까요?
아, 네네.
예, 첫 번째 게스트분 노래로 바로 소개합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노래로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게스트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파티 타임. 아니 사람 없네 지루해. 앉아있기만 해 bartender 물 마셔가 해. 그래 그걸로 줘요. Cause it's ready. 눈물도 보이지 않아 yeah. 안타까운 맘에 쳐다만 봤네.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I see through you, see through you. 감사합니다.
아, 예.
이야!
일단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보통 저녁에 음악 방송하고 있는 노래하는 영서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서님께서는 이제 아프리카TV에 오시기 전에 이제 타 플랫폼에서 1년 정도 방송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네.
그 전에도 이제 유튜브에서는 인지도가 굉장히 높으세요.
아, 굉장히라고 하긴 조금 부끄럽지만, <laughs> 네, 어렸을 때 좀, 예, 활동을 좀 했었어가지고.
네.
어렸을 때.
보니까 유튜브가 한 구독자가 1만이라고.
네네네.
제가 1000이거든요.
아, 아.
예, 어떻게 좀 방법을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면 좀 구독자가 늘어요?
유튜브도 사실 방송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좀 일주일에 뭐 한두 번씩 정확한 시간에 좀 빠지지 않고 업로드를 하면
예. 그래도 안 되던데요? <laughs> 예.
그 중에 하나가 뭔가 빵 떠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뭔가가.
예, 예, 맞습니다.
알고리즘에 이제 수혜를 한번 받아야지. 예.
예.
일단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좀 게스트 일단은 좀 알아봤고요. 두 번째 게스트를 빨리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스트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유명하고 봤던 이유는 오직 단 하나뿐이니까. 네가 날 보고 날 알아듣고 내 생각하라고. TV 나 노래해. 혹시 네가 볼까봐 날 들으면 날 본다면 날 찾아줄까봐 길을 쓰고 노래해. 그 옛날에 널 위해 그때 다 하지 못했던 내 맘을 담아서 내 아픔과 내 눈물과 내 진심을 다해 내 맘 전한다면 너에게 눈물로 노래해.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 지금 마케치북 시즌2 1회차 게스트분들 정말 짱짱한데요.
예. 예, 예. 그러게요. 이게 좀 참 이게 실력자분들도 잘 좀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어유, 본인이 구한 건 아니죠?
예? 아, 다 제가 구했죠.
<laughs> 아, 진짜요?
예. 자기 소개 좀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송한 지 얼마 안 된 신입 오혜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이게 노래 부르실 때는 이렇게 짱짱하게 이제 울림통 여기서부터 이렇게 끌어 단전에서부터 노래를 부르시면서, 아니 이렇게
예. 예.
예, 예.
말씀하실 때는 이렇게 목소리가 귀하지 말까요?
예, 저 단전에서 끌어올려서 말할 수 있습니다.
예.
아, 진짜요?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시청자들 듣기에는 훨씬 더 듣기가 좋습니다.
예, 아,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아니 근데 일단 아까 노래 부를 때 고음에서 이렇게 막 지를 때 이게 몸까지 이제 경련이 일어날 정도로 와 이렇게 하는데 와 진짜 열과 성의를 다해서 이제 불러주고 계시구나.
맞아요. <laughs>
그게 딱 느껴지더라고요.
네.
예.
어떻게 좋은 라이벌을 만난 것 같나요, 우리 영서님?
예.
아, 저 감상했습니다. 너무 좋아가지고.
아유, 아하.
네.
아, 유튜브를 따로 하세요?
네, 유튜브를 한 지는 좀 오래됐어요.
아, 오래됐어요? 구독자가 어떻게 되죠?
네. 구독자는 좀 소소한데 한 2,000명 정도.
예. 예?
<laughs>
그게 소소하다고요? 전 1,000명인데요?
아니 도대체 뭘 해야 구독자가 1000명에서 멈춰 있어요.
아, 예? 그러게 왜 이렇게 안 느는지 이게. 아무튼 좀 목소리가 그냥 청아해요.
아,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예, 막 쟁반에 옥구슬 굴러가듯이.
오.
영서님도 첫 번째 곡 그 약간 Primary. 예, 근데 발라드 곡 준비돼 있나요 혹시?
네. 네, 좀 다양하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아유.
예, 이게 두 분은 혹시 아시는 사이인가요?
<laughs> 네, 네.
네, 아는 사이예요.
어떻게 아세요?
전에 어떤 컨텐츠에서 공방에서 원래, 예, 공방에서 원래
아뮤소에서 만났어요. 네.
아뮤소, 아, 그
만났었다가,
네, 네.
아프리카에서 하는 그 양질의 진짜 그 컨텐츠.
네.
네.
네네네.
자, 그 다음 우리 좀 이제 게스트들 좀 질문이 있어요.
네.
네.
우리 저 오혜림님 먼저 노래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좀 어떻게 되시는지.
네. 저는 미취학 아동일 때부터 노래를 불렀는데, 예?
예. 예? 몇 살 때부터요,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한 5살?
미치요.
5살 때부터요?
네, 저는 시장 한복판에서 이제 개다리 춤 추고 그렇게 관심 받는 걸 좋아하는 아이였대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러다가 초등학교 때부터 그냥 계속 노래를 불러왔던 것 같아요.
오. 5살 때가 기억이 나요, 근데?
원래 기억 안 나는 게 암네시아라고 해가지고 원래
예. 예, 암내요?
어머, 어머.
<laughs>
뭐라고,
네.
이게 만 5세 전후로의 기억을 다 사람들은 대부분
암내가 난다고요? 예.
아.
잊어요. 근데 이제 강렬한 게 하나둘씩 남아 있는 거죠.
예.
오, 전문 용어 쓰시네요.
그게
네네.
네.
뭐라고요?
저는 굉장히
와, 뭐야?
암내.
정말 아예
암내.
아. <laughs>
amnesia, infantile amnesia.
아, 암네시아.
오, 영어다, 영어.
암내.
아, 그러면 좀 노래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영선님은요?
근데 사실 저도 언니랑 조금 비슷한 게 어렸을 때부터 워낙 그 악기를 치거나 그 춤추고 뭐 노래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했어요.
예. 예.
근데 부모님의 반대로 좀 이제 오랫동안 못 하다가 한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사교육을 것 같아요.
오. 예. 그럼 약간 그 뭐라고 하죠?
아,
무슨 학원이라고 하죠?
보컬 레슨?
네, 레슨을.
실용음악 학원?
실용음악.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프리카 BJ를 좀 하게 된 계기. 우리
이제 버스킹을 오래 하다가 유튜브 라이브를 맨 처음에 시작을 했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뭐 채팅을 하거나 할 때 소통하면서 제 노래를 좀 더 많은 사람한테 들려드릴 수 있게 됐고 리액션도 들을 수 있고 해서 너무 좋아가지고.
예. 예. 바로바로 피드백도 올라오고.
네네.
그러면은 영서님은요?
저는 좀 코로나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코로나 때문에. 아, 저도 코로나 때문에 BJ를 시작한 거예요.
저도
아, 진짜로.
저도 코로나 때문에 시작했는데.
아, 진짜요?
네네.
그때 되게
방송한 지 얼마 됐죠?
저는 이제 3년 반 정도 됐는데, 네네.
나랑 비슷하네.
저 같은 경우는 방학 때 잠깐 들어왔다가 다시
맞아, 맞아.
예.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학교가 문을 닫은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예.
중국이 심했잖아요, 그게.
아.
그래가지고.
자, 다음 좀 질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가장 좋아하는 노래, 예, 좀 어떻게 되는지 우리 오혜림님 먼저.
전 좋아하는 노래랑 가수가 너무 많은데 이예준님의 미친 소리.
네, 먼저. 이예준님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네, 완전 완전 좋아해요.
예. 제가 또 마예준이거든요.
거의.
예.
그래서 제가 더 반갑더라고요.
예?
<laughs>
그러면은 영서님은요?
저는 좋아하는 노래가 딱 이렇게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저는 아이유님을 가장 좋아합니다.
예. 아이유님이요?
예, 예, 예.
아,
가지고, 예,
예.
내가
가사를.
예!
주인공이
아, 우리 ABC 형님이 또, 아, 2,000개. 누구, 이거, 해리 4,000개 1+1 들어갑니다.
우와. 잘 지내 보여. 너는 아무 일 없는 듯 참 분주해 보여. 딱히 신경 쓸 것도 걱정해 줄 일도 없는 사람처럼 떠나보니 좀 어때? 생각처럼 넌 편해. 너를 놓치고 매일 후회하며 지냈어. 나만 그랬나 봐. 축 처진 어깨를 활짝 피라며 날 토닥이고 갔어. 위태로운 우리 너는 지켜내려 붙잡고 있었어. 되려 화를 내고 너를 지치게 하고 네가 다 문제라며 미친 소리를 했어. 너 없이 나는 안 돼. 이렇게 널 못 보내. 나는 아직도 못해준 게 너무 많은데 이렇게
외쳐도 굳어진 내 맘을 돌릴 수 없네. 내가 너무 밉다.
아니 근데 이 공명이라고 하나요?
네.
네.
그게 뭔가 그 뻥뻥 뚫리는 소리가.
이렇게.
아니 그 약간 좀 티칭을 받았어요?
네.
그 코치 보컬 이런 거.
유감이지만 전 독학입니다.
독학이에요?
되게 재수없지 않아요?
어.
<laughs> 저는 언니 처음 만났을 때 진짜
와. 아니, 여기서 만약에 막 배우면 더 잘해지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안 그래도 요새 좀 배우고 싶어요.
예.
네.
오, 제가 좀 알려드릴까요?
네.
아니, 전화 오신 것 같은데.
예, 이런, 예, 예? 아, 이런 게 진짜 R&B.
예.
아, 나중에 궁금하면 연락하세요.
아,
예.
예?
예.
비브라토가 아주.
예? 아, 영서 또 우리 또 마이님께서, 예. 또 1+1이겠죠, 그러면.
영서님 편한 곡으로 한 곡 부탁해요.
예, 아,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언니도 좋아하는 가수 노래를 하셨으니까 저도 그러면은 아이유님의 Blueming을.
예.
와!
오, Blueming.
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날 속마음을 담아 이모티콘 하나하나 속에 달라지는 내 미묘한 심리를 알까? 아니 바쁘지 않아. Nothing 나나 잠들어있지 않아. 있었냐 나나 지금 다른 사람과 함께이지 않아. 나도 너를 생각 중. 우리가 네모가는 꿈 엄지손가락으로 장미꽃을 피워 향기에 취할 것 같아. 오직 둘만의 비밀의 정원. I feel I feel I feel 너에게 한 송이를 더 보내.
예.
목소리가 여리여리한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불렀네요, 이 노래를.
아이유 약간 노래랑 목소리가 굉장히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옛날에 되게 자주 불렀었는데.
예. 난 아이유의 그 노래 좋아해요. 좋은 이별이란 거.
나만 몰랐던 이야기.
나만 몰랐던 이야기.
나만 몰랐던.
알아요, 그 노래?
네네.
아, 너무 슬퍼요, 그거 진짜.
아, 그 노래 너무 슬퍼요, 진짜.
예, 여러분들 아이유의 나만 몰랐던 이야기 한번 없으십니까?
아, 저 잘 부르는데.
예. 자, 그러면 게스트들에게 공통 질문이 있습니다. 노래를 할 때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우선 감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감정.
감정.
우리 영서님은 노래할 때 가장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
저는 무조건 가사 전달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가사 전달.
예. 그러니까 노래라는 것 자체가 글자를 멜로디를 얹어서 전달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떤 걸 전달하고 싶은 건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노래하시는 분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그 생각하시는 게 중요하게.
네. 또 그 감정이 전달이 안 되면은 가사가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예. 예.
맞죠.
예.
맞죠, 맞죠?
싸울까요?
예.
아니.
<laughs> 예. 떠나서.
네.
아, 역해한국다 우리 세상님께서
예? 아, 우리 세상님께서.
감사합니다.
영서야 한 곡 더.
감사합니다.
예.
너무 좋았어요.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영서님 일단 어떤 노래 준비됐죠?
그러면 저희 세상 오빠가 좋아하는 또 그대를 알고라는 노래가 있어요.
예, 예. 그대를 알고!
내가 좋아하는 걸 더 좋아했었죠. 괜한 투정 부려도 화낸 적 없었죠. 무언지 모르고 받기만 했던 것들 나 이제야 알 것 같아요. 사랑이란 걸 나는 그대를 알고 사랑을 알고 이별을 알았죠. 다시 웃게 해줄 사람도 그대뿐이에요. 그대 사랑이 깊어 마음이 아파 눈물이 가려서 한 걸음도 못 가잖아요. 그대 나를 몰라도 나를 잊어도 다른 사랑해도 내가 기다리는 사람은 그대뿐이에요. 다시 믿길 사람 웃길 사람 사랑하란 사람 오직 그대인 걸 아니까.
감사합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자, 이러면서, 우리 게스트 두 분이 거진 점수가 비슷합니다.
운이 좋았지?
네, 그러네요.
어이구.
예, 또 마영병에. 예?
아이고.
아, 해림고고.
ABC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아, 에비쇼님 감사합니다.
혜림 귀여.
나는 운이 좋았지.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어려운 이별을 한다는데 나는 운이 좋았지. 말 한마디로
끝낼 수 있던 사랑을 했으니까. 나는 운이 좋았지. 서서히 식어간 기억도 내게는 없으니 나는 운이 좋았지. 내 삶에서 나보다도 사랑한 사람이 있었으니. Oh, yeah. 내게 불었던 바람들 중에서 너는 가장 큰 복병이었기에 그 많던 비바람과 다가올 눈보라도 이제는 봄바람이 됐으니 나는 운이 좋았지. 내 삶에서 나보다도 사랑한 사람이 있었으니. 감사합니다.
아, 우리 산소 소아. 자, 그러면 최종 카운트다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 4,
5, 4, 3, 삼겹 오빠 어서오세요.
3, 2, 1.
1. 못 찾으시네. 아, 구멍을 못 찾아, 남자가.
예. 찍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마케치북 시즌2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나와주신 분들 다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고품격 칼질.
끝!
그러니까.
우리 오혜림님의 으로 일단 끝이 나게 됐습니다. 자, 자리에 다 앉아주시고요. 아, 근데 하지만 좀 우리 영선님, 노래하는 영선님 너무나 좀 아쉽습니다, 진짜로.
아, 네네. 네. 아쉬운 차이가 아니긴 한데요.
아니, 그래도 이게 또 1+1에 이게 컸죠, 대표들이 있는 게.
<laughs> 네. 아, 맞죠, 맞죠.
그래도 너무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왜 눈치 봐?
30만원 드리겠습니다.
오!
예.
감사합니다.
아, 원래는 한 10만원인데, 아, 그래도 오늘 같은 날은 예.
아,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마케치북 시즌2 제2화는 다음 주 금요일날 여러분들 다시 인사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 주 금요일날 마케치북 제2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